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많은 선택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주일이 되면 오늘은 좀 집에서 쉴까 하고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집에서 쉬는 것과 예배 드리는 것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죠. 또 어떤 분들은요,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그냥 휴대폰으로 예배를 드리겠다 하면서 저녁에 아무 시간대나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냥 설교 말씀 듣는 걸로 예배를 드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가 선택이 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온전한 예배가 될까요? 아니에요. 사실 예배가 선택이 되면요, 우상숭배가 됩니다. 나를 위한 예배인 것이죠. 그냥 내 마음이 찜찜하니까 드려지는 예배는 사실 우상숭배와 같은 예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수많은 우상숭배가 있죠. 우상숭배의 특징은 뭡니까? 우상숭배자들이 샤머니즘도 있고 다른 종교도 있고 많은 종교가 있는데 자기를 위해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물을 드리는 것도 자기가 잘 되기 위해서 제물을 드리는 것이고, 또 절을 하는 것도 자기의 마음이나 자기를 위해서 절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108배도 드리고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모든 것은요, 자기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하지만 성경에서요, 예배는요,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예배는 선택이 아니라 예배는 사명이라고 성경은 알려줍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우리가 기분 좋을 때 드리는 감정의 표현이 아니에요. 여유가 있을 때 드리는 종교 행위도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이사야서 43장 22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 백성은 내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나 하나님을 위해서 이 백성을 내가 만들었다. 이 백성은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만들 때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만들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높이고 좋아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경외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에 사람들을 창조할 때 그런 의미를 가지고 이 땅에 사람들을 자기 형상대로 자기의 모양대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이 예배 드리는 것은요, 그것이 나의 소명이고 나의 사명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죠.
요한복음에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자기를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하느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요한계시록 5장 말씀에도 예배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한번 살펴보죠. 오늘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9절, 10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은 어린 양에게 새 노래로 찬양하였습니다. 주님은 봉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주님은 죽임을 당하셨고 그 흘리신 보혈의 대가로 모든 민족, 언어, 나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을 사셨습니다. 피로 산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으로 삼으셨으니 그들이 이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5장 말씀 전체는요, 천상의 예배, 하늘의 예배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사도 요한이 환상 속에서 하늘의 예배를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아주 본 그대로 그가 기록으로 남긴 것입니다. 가장 높은 의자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리에 하나님이 앉아 계세요. 보좌 위에 하나님이 앉아 계시고 그 주변에 24장로들과 천상의 존재들, 네 생물이 앉아 있어요. 그리고 그분께 그들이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후에 하나님께서 가운데 앉아 있는데 하나님의 오른손에 이런 두루마리가 들려 있는 거예요. 이게 뭔지 아세요? 줘보세요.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두루마리예요. 근데 안과 바깥에, 이 바깥에도 글씨가 써 있고 안에도 글씨가 써 있고 일곱인이 이렇게 쳐져 있다. 성경에 보면 일곱인은요, 이 정도 작은 건 아니에요. 그 당시에 이 두루마기는요, 저를 보시면 돼요. 우리 저를 보시면 됩니다. 두루마기는 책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당시는 오늘날처럼 접히는 책이 아니고 이런 두루마리에다가 말씀을 기록해서 보관했습니다. 이런 두루마리에 인을 봉인했다는 것은 이것을 누구나 읽을 수 없도록 잠궜다는 것이에요. 이 책을 필 수 없도록 잠겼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오른손에 들려 있습니다. 보좌 가운데 계신 거룩하신 그 하나님께 이 책이 들려져 있는데 이 봉인이 되어 있는 이 책이 펴져야 되는 거예요. 요한은 환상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그 오른손에 있는 이 두루마리를 볼 때 이 두루마리가 퍼져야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받는다는 것, 구원이 진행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봉인된 이 봉인을 뜯을 분을 찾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뜯을 사람이 없어서 이 책을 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성경에 보면 요한이 어떻게 했을까요? 울었습니다. 환상 속에서 요한이요 펑펑 울어요. 왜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뭘 받아야 되는데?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이 책이 펴지지 않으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울고 있을 때 24장로 중에 한 장로가 그 인봉을, 봉인된 것을 뗄 수 있는, 이 책이 펼쳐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분이 있다. 그분은 유다의 사자다. 어린 양이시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리고 나서 이런 말이 진행되고 나서 다시 화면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 찬양 소리가 나요. 찬양 소리가. 요한아 울지 마라. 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봉인을 띨 분이 유다의 사자인 예수님이시다. 이 얘기를 듣고 찬양하는 내용을 우리가 읽은 것입니다. 그래서 24장로와 네 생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어떻게 찬양합니까? 이 봉인을 떼시는 그분을 찬양하는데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9절 중반절에 보면 주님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봉인을 떼고 두루마기를, 이 책을 펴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주님은 죽임을 당했고 그 흘리신 보혈의 대가로 모든 민족, 언어, 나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을 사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피로 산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들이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찬양을 누가 부르고 있는 거예요? 저 보십시오. 누가 부르는 거예요? 24장로와 그리고 네 생물이 그 보좌 위에 계신 하나님 앞에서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오른손에 들린 인봉을 떼기 합당하신 그 예수님, 죽임당하신 어린 양, 그걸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상의 존재들이 우리보다 훨씬 높은 존재들이 어린 양을 이렇게 찬양한다면 그 은혜를 받은 당사자인 우리가 예수님을 찬양해야 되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대가를 지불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장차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제사장의 그 권위를 주셔서 지금도 주셨지만 나중에는 이 땅을 다스릴 사람들로 세워주신다는 약속을 하신 그분을 우리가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것, 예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어요. 예배는요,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으시고 만드시고 구원하신 그분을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위해서 예배를 드린다면요, 내가 기분만 안 좋으면 예배를 포기합니다. 저도요, 목회를 이제 오래 했잖아요. 보면요, 교회를 오래 다녀도요, 삐치면 교회 안 나가. 그 사람이 진짜 예배자인가요?
기분 나쁘다고 교회를 안 나와. 그 예배자예요? 아니죠. 그 사람은 사실 잘 생각해보면요, 우상숭배자예요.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 믿었는데 하나님이 자기 인생에 어려움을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안 나오는 거예요. 무슨 하나님을 찬양해? 내 인생이 이렇게 어려운데. 이러는 거죠. 그 사람은 우상숭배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생명까지 주신 분이에요. 가장 귀한 걸 줬어요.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 인생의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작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예배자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내 인생에 즐거움이 없을지라도 예배하는 것입니다. 왜요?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 때문에 찬양받으시 합당하신 주님을 내가 찬양합니다. 내 인생에 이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한이요, 24장로와 또 네 생물들이 어린 양을 찬양하는 것을 봤는데요. 그 후에도 찬양이 일어납니다. 찬양이 일어나는데 어떤 찬양이 일어나는지 점점 찬양이 확산되는데요. 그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11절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11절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 나는 수많은 천사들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천사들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그 수가 너무 많아 셀 수조차 없었습니다. 천사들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귀와 지혜와 힘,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이후에 24장로와 그리고 네 생물이 하나님 어린 양을 찬양할 때 또다시 셀 수 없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린 양을 찬양한 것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그림으로 그린 화가가 있는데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렇게. 근데 사실은 말씀대로 보면 보좌 위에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 그리고 죽임당하신 어린 양, 그리고 그 옆에는 24장로와 또 네 생물이 있고, 그 다음에는 셀 수 없는 천사들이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한 내용을 우리가 읽었죠. 12절에 보면, 다시 한번 보면요. 12절에 보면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귀와 지혜와 힘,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천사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대요. 왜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대요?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그 위대하신 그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베푸신 예수님은 찬양받으시기 합당하다고 누가 말하고 있어요? 누가 말하고 있어요? 수많은 천사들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은, 또 죽임당하신 예수님은 찬양받으시기 합당하다. 존귀하신 분이다. 왜요? 구원할 만한 가치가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꺼이 자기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위대한 사랑은 이 세상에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천사들마저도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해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어떠합니까? 우리의 찬양은 어떠합니까? 천사들처럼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천사들이 이 고백을 진심으로 하고 있다면 은혜를 받은 당사자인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 예배를 멈추지 맙시다. 내가 기분이 나쁘다고 예배를 멈추고, 또 내 인생에 문제가 생겼다고 예배를 멈추고, 내 살 길을 찾겠다고 예배를 멈추고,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는 선택이 아니라 뭐예요? 예배는 소명이요, 사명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예배자로 삼기 위해서 날 구원하셨고 부르셨다. 그리고 우리 삶의 예배를 통해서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전도를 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 와서 예배를 드린 것만 아니라 삶의 예배자로 또 전도의 예배자로 죽어가는 영혼들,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죄와 사망에 매여 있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에요. 이 예배도 포함돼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모여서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기뻐하고 의지하고, 이것이 주일날 드리는 예배예요. 하지만 삶의 예배도 있고 전도 예배도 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찬양은요, 점점 천사뿐만 아니라 온 피조물들이, 우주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이 예배에 동참합니다. 이 천상의 예배요. 성경에 나오는 천상의 예배인데 한번 보죠. 어떻게 참석하고 있는지 13절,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과 땅과 땅 아래 바다에 있는 모든 것들이 외치는 소리도 있었습니다. 들었습니다. 보좌에 계신 분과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영원 무궁히 올려드립니다. 그러는 동안 네 생물은 아멘으로 합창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요한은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과 예수님께 예배드리는 장면을 봤어요. 모든 피조물들이. 우리가 읽었던 대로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생물들, 바다에 있는 모든 생물들, 피조물들이 외쳤습니다. 누구를 외치고 있어요? 보좌에 계신 하나님, 그리고 어린 양에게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과 또 영원 무궁히 찬양을 올리는 것이죠. 여러분, 자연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당연한 것이에요. 여러분, 그 중에서요 가장 은혜를 많이 받은 것이 자연 만물이 아니라 누굴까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 가장 은혜를 많이 받은 것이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요, 피조물, 모든 피조물을 위해서 죽은 게 아니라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이 예배에 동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예배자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을 다해서 찬양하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 기뻐하는 사람, 즐거워하는 사람, 예배가 나의 어떤 족쇄가 아니라 하나님이 즐거워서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해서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찬양의 마무리는요, 24장로와 또 네 생물이 마무리를 하고 있죠. 여러분, 네 생물들은 천상의 존재인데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그리고 24장로도 그 아멘이라는 화답으로 하나님께 엎드려서 경배를 하는 것이죠. 어린 양에게, 그리고 천상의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았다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내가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예배자로 부르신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이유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 형상을 닮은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1924년에 있었던 일인데요. 뛰어난 예배자가 있었어요. 그 사람은 운동선수였습니다. 영상을 한번 볼게요.
예, 여러분, 에릭 리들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있었던 분인데 이분이 나중에는 중국 선교사로 가십니다. 근데 이분이 올림픽에서 원래는 영국의 우승 후보자였어요. 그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딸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우리가 읽었던 대로 본 대로 주일이었기 때문에 뛰지 않습니다. 그 시대에 그런 영적인 싸움이 있었어요. 그분은 율법적으로 율법에 매인 사람은 아니에요. 주일을 안 지키면 뭐 문제가 그 율법적으로 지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했기 때문에 그는 그 순간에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이 일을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 세계 신기록으로 400m 달리기에서 우승을 해요. 여러분, 저는요, 목회를 하면서 예배 드리다가도 아, 저 사람은 은혜 받겠다, 이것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어떤 예배자에게 하나님이 은혜 줄까? 제가 주는 게 아니죠.
하나님에 대한 말씀, 목회자가 설교를 잘하든 못하든, 목회자가 생긴 게 어떻든, 교회가 크든 작든 하나님께서 정말 진심으로 예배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목회자 눈에 딱 제 눈에도 띄거든요. 근데 그 사람은 반드시 은혜 받습니다. 당장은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책임지겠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희귀할까요? 많이 있을까요? 희귀해요. 희귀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사무엘상에 봐도 예배자를 찾으셨어요. 그 예배자 중에 예배자는 사무엘상 1장에 보면 대제사장이 아니라 한나라는 여자였습니다. 아이를 갖지 못한 한나라는 여자가 진짜 기도자였고 진짜 예배자였습니다. 우리 뒤에도 한나가 있죠. 이름 똑같지만 그 여인은요, 그 여인의 기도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나라가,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일을 감당하는데 그가 기도로 낳았던 그 아들이 사무엘이 됩니다. 그 사무엘이 미스바 회개 운동도 하고 또 사무엘이 왕을 세웠는데 사울왕도 세우고 다윗왕도 세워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는 자들로 완전히 바뀌게 되는 전환점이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시작은 누구였다? 대제사장이 아니라 누구였다? 기도하는, 울면서 기도하는 진짜 예배자, 울면서 기도하는 진짜 기도자, 그 한나라는 여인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는 어떤 예배자인가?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그렇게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데, 그리고 모든 피조 세계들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데 나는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기분 좋으면 예배를 드리고 기분 나쁘면 예배를 포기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의 예배 태도를 바꾸기 원한다면 우리 오늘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눈 감고 한번 기도하죠. 오늘 말씀을 들었으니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마음을 다하는 예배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